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덕은지구에 나와 있고요. 아, 저 앞쪽에 이제 덕은 이제 업무지구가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업무지구가 있고, 자, 덕은지구는 이제 정주 여건이 좋은, 아, 그런 이제 도시죠. 이제 정주 여건이 이제, 이제 좋다는 거는 이게 정착해서 이제 살아갈 만한 그런 여건이 아주 이제, 이제 충족이 돼 있는, 아, 이제 그런 이제 도시라고 어, 보시면 되겠는데요. 아, 여기에 이제 뭐 주거 세대뿐만 아니고 이제 이 업무지구에 이제 덕은 미디어밸리로 해서 어, 이제 상암 디엠씨의 아, 또 그런 이제, 이제 대체적인, 아, 이제 그런, 어, 업종들, 아, 이제 특히 이제 방송 미디어 이제 콘텐츠 관련된 업종들 외에 뭐 소프트웨어, 아이티, 아, 이런 이제 업종들이, 아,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올 수 있게끔, 아, 이제 그런, 아, 이제 조성을 하는, 아, 그런 덕은, 아, 지구가 되겠고, 아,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아이에스밸리는, 아, 이제 상당히 많은, 아, 이제 비중을, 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상암 디엠씨, 아, 이제 딱 붙어 있는, 아, 이제, 이제 덕은 디엠씨고요. 어, 또 이제 한강 이제 앞에, 아, 또 위치를 해 있고, 또 자유로하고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접근성이 이제 굉장히 이제 뛰어난, 아, 그런 이제, 아, 도시입니다. 그래서 서울과 이제 접경 지역에 있다는 거가 자체가, 아, 이제, 이제 고양시 파주에서, 아, 이제 성공을 해서 이제 서울 쪽으로 진입하려는, 아, 이제 업체들에 있어서, 어, 그 이제 대체지로도, 어, 이제 충분히 역할을 이제 수행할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덕은지구가 되겠고, 또 이제 뭐 상암, 마포 이제 등지에서 이제 비싼 뭐 임대료나, 아, 이제, 이제 관리비, 아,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차라리 여기서, 어, 이쪽으로 이제 덕은지구로, 어, 이제 분양을 해서, 어, 이제 올 수 있는 그런 또 제, 대체지로도, 어, 여기 이제 덕은지구가, 아, 굉장히 이제 각광받을 것입니다. 물론 지금 현재는 이제 아시는 분들보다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더 많으실 겁니다. 아니, 실질적으로 뭐 바, 마포 바로 옆에 있다고 하더라도 또 모르시는 분들도 어 이제, 아, 대다수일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덕은지구가 다 이제 개발이, 아, 이제 돼서 뭐 스카이라인도 다 맞춰지고, 어, 이제 할 날이, 아, 이제, 이제 멀지 않았죠. 그리고 이제 덕은지구의 이제 정점은 아무래도 이제 덕은역, 아, 이제 개통이 되겠죠. 아, 그래서 뭐 그 덕은역이 개통이 되면, 어, 또 굉장히 많은 이제 분들이 이제 덕은지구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겠죠. 어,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그래서, 아, 이제 아시는 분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때가 아무래도 이제 투자에 대한 그런 기회들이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덕은지구는 또 이제 지금 현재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이제 한강 제가 이제 분양을 좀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지식산업센터 두 개 동, 이제 오피스텔 두 개 동, 그리고 상업시설, 어, 이렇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 아, 이제 특히 이게 덕은지구 업무지구 중에서도 가장 중심적인, 어, 위치에 있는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이제 한강이기 때문에, 아, 이제 추, 이제 추후에 이제 미래 가치에 있어서, 어, 이 업무지구 중에서는 이제 대장 부동산이 이제 될 것이기 때문에, 아, 그런 면에 있어서 근데 투자 가치도 굉장히, 아, 높고요. 아, 이제 덕은지구 자체, 아, 여기 이제 부동산 가치는, 아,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따놓은 당상이죠. 어, 이제 서울 접경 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업무지구만 봐, 이제 보더라도 이제 추후에 이제 마곡이나 이제 강 건너 가양대교 이제 여기 북단에 위치를 해 있는데, 이제 남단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강서 마곡으로 가면은, 아, 이제 그쪽으로도 걔네 뭐 오피스 임대료나 이제 관리비, 아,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간 상황이고, 어, 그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도 뭐 앞으로 이제 뭐 씨제이나 씨제이분이나 이제 증명, 어, 이런 지산 이제 질 때도, 어, 이제 분양가가 이제 여기 뭐 두 배 이상으로 그렇게 받을 수밖에 없는 이제 상황인데, 이, 이 여기에 이제 덕은역 생기고, 그리고 그 이전에도 이제 뭐 여러 교통 상황, 아, 이제 대중교통은 이제 덕은역 생기는 기점이고, 지금 현재는 뭐, 아, 자, 자가 차량 이용 시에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을 만큼, 아, 이제 도로가 굉장히 광역 교통망으로 뻗어 있는 이제 덕은지구이기 때문에, 아, 이제 덕은역이 생기는 그 기점으로 해서는, 어, 이제 지리적으로는 이제, 이제 서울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이제 덕은지구이기 때문에, 아, 이제 서울과 거의 이제 부, 이제 비슷하게 갈 수밖에 없는, 아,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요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상하 마포 지역, 어, 뭐 더 넓게 서대문구나 뭐 이런 쪽에서 어, 이제 낙후된 이제 시설에서 이제 신식 시설로 해서 이제 옮기고 싶은 그런 갈망이 있을 때, 아, 이게 바로 이제 서울과 많이 떨어지지 않는, 아, 그런 이제 수도권 입지 중에 가장 최강인 곳이 바로 이제 덕은지구이기 때문에, 아, 이제 이쪽으로, 어, 많은 업체들이 이제 올 수 있는 상황. 아, 그다음에 이제 고양시 파주에서도, 어, 이제 서울로 넘어가기 전에 이런 이제 좋은 도, 이제 입지 여건을 갖춘, 이제 도로망도 잘 갖춘, 서울 접근성도 뛰어난 이 이제 덕은지구가, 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아, 그런 선택지가, 아, 이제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면을 봤을 때 추후 미래 가치나, 아, 지금 현재 이제 상황들, 여러 상황들을 봤을 때 분양가나 이런 부분들도, 어, 이제 주변, 이 이제 주변 대비해서, 어, 굉장히 이제 낮게 형성되어 있는, 어, 네, 덕은지구이기 때문에, 아, 어, 이쪽으로 해서 이제 특히 이제 방송 미디어, 이제 콘텐츠, 아이티 소프트웨어, 어, 그 외에 이제 기업들이, 아, 이제 사옥 마련이나 이런 뭐 이전, 어, 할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사무실을, 아, 찾고 계신다고 한다면 관계자분들이나 뭐 대표님들, 저 이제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아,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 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